기도드리시겠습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강원의 다섯 캠퍼스가 한 자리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방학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삶을 보내고 이 학기 다시 공동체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온 지체들도 있는데 안전하게 모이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모이기를 힘쓰는 지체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 연합예배 가운데 각 지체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기쁨과 하나됨이 풍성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각 캠퍼스 씨엠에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번 학기 드려진 A 셀 모임, 각 캠퍼스 모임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찬양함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 각 지체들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하나님과 동행하기, 동행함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지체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의 은혜와 기쁨을 허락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지체들에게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해진 은혜를 더해주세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씀하신 하나님, 이 말씀이 강원 다섯 캠, 강원 가톨릭 관동대, 강릉치대, 상지대, 세명대, 연세원주 씨엠에프의 고백과 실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각자의 약함을 가지고 모였지만 서로를 돌아보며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를 향해 힘써 걸어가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각자에게 허락해 주신 자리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간사님과 지체, 지체들을 기억해 주세요. 다섯 캠퍼스를 힘을 다해 섬기시는 차채튼 간사님께 영육간의 충만함과 사랑을 더해주시고 먼 길 오가실 때 늘 안전 지켜주시고 간사님의 섬김을 통해 강원 씨엠에프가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원단의 자리에서 공동체를 섬기는 지체들을 기억해 주셔서 공동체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섬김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그 가운데 필요한 사랑과 지혜, 체력과 모든 것들을 부어주세요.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기쁨을 누리는 강원 지역 섬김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이 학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수업과 실습, 여러 시험들로 인해 바쁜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각 지체에게 평안함과 지혜, 체력을 부어주셔서 허락해주신 자리에서 주어진 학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기를 기도합니다. 학교 생활을 하는 가운데 아픔과 눈물이 가득한 의료사회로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우리들의 시선과 마음, 섬김이 향하는 의료, 기독 의료인들로 성장시켜주세요. 그리고 의료 현장으로 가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부족하지만 사랑을 전하는 우리 씨엠에프들이 되기를, 졸업하신 누가 선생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최기훈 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각 지체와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해주시고 순종케 하시고 앞으로 진행될 조별 모임들 가운데에서도 풍성한 나눔이 있게 해주세요. 모든 시간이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